오늘 공부는 240선, 그러니까 이동평균선 240선 갖고 이제 그 대세 상승하는 종목을 찾아내는 그런 공부입니다. 자, 240선을 갖고 이제 어떻게 하면 그런 종목을 찾아낼 수 있을까? 몇 가지 사례를 보시면서 이제 보시면 이해가 쉽게 되실 텐데요. 일단 첫 번째로 240선이 지속 하락하다가, 영어가 됐네요. 그렇죠? 240선이 지속 하락하다가, 그렇죠? 지속 하락, 지속 하락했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이게 이제 240선이 지속 하락했다는 거, 240선이 지금 1년선 아닙니까? 1년선이 지속 하락했다는 거는 이게 계속 하락 종목이었잖아요. 하락 종목. 이 하락 종목이 그러다가 240선이 평평해질 때, 그럼 어떻게 되나요? 이게 하락하다가 뭔가 이렇게 모멘텀이 생겨서 변곡점, 즉 반등하기 시작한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자, 이때 캔들이 240선을 돌파하면, 물론 주식은 100%는 없습니다. 보통 큰 상승, 대세 상승이 나온다. 그 확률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그러니까 240선이 지속 하락하면 이 종목이 하락하다가 240선이 평평해집니다. 그러면 이제 이 종목이 변곡점이 생긴 거죠. 근데 이때 이 캔들이 이제 역배열이었잖아요. 그러면 밑에 캔들이 있다가 240선을 돌파하면 보통 이 큰이 자꾸 저는 이렇게 튼으로 되네요. 큰 상승, 대세 상승이 나온다. 이제 이런 공부입니다. 이제 사례를 보는 게 지기 쉽겠죠. <clears throat> 먼저 HLB 테라퓨틱스를 보겠습니다. 자, 240선이 지금 여기서 뭐냐면 이 굵은 선입니다. 굵은 선. 그 굵게 초록색 돼 있는 게 240선이에요. 계속 하락하고 있잖아요, 지금요. 이게 보시면은 이게 지속 하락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누가 봐도 하락하고 있었죠, 계속. 하락하고 있다가 이게 조금 평평해지기 시작하는 게 2024년도 1월 말쯤이었죠. 1월 말쯤에 1월 25일에 평평해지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요거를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돌파했죠. 이 돌파하고 나서 이제 이 돌파 자리에서부터 <clears throat> 자기가 이제 종목이 뭐 다 할 수가 없으니까 다른 종목 하다 이걸 놓쳤는데요.
5,000원 하던 주식이 17,000원까지 갔었죠. 그러니까 3배 정도 올라간 겁니다. <clears throat> 240선이 하락하다가 이렇게 가면, 이거 역배열이었잖아요. 지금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돌파하기 전에 돌파하기 전에 보면은 역배열이었습니다. 지금 5일선, 11선, 21선 다 역배열이었어요. 61선하고, 근데 이 평균이 좀 모여 있긴 했었죠. 이동평균선이 이제 역배열이었지만 모여 있다가 <clears throat> 위에 480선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역배열에서도 이렇게 치고 나가서 대세 상승을 만든다. 이런 이제 공부입니다. 유익한 공부가 되실 거예요. 이제 종목을 이걸 찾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실 텐데요. 일단 이런 종목이 발견되면 이제 신고해 주시면 좋습니다. 저도 이렇게 보다가 놓칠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이게 눈이 침침하고 이러면 이게 디테일하게 못 볼 수가 있으니까요. 근데 보이시면 이제 하시면 좋습니다. 한미반도체 한번 볼까요? 잘 나가면. 한미반도체도 그랬죠. 여기 보시면은 왜 하락이었잖아요. 그렇죠? 하락으로 계속 하고 있었어요. 하락을 하고 있다가 하락을 하고 있다가, 그 하락했을 땐 뭐 하락을 하고 있을 때, 그쵸? 하락을 하고 있다가 여기서 돌파가 나왔잖아요. 돌파. 조금 평평해진 거죠. 이제 완전히 평평해지진 않았지만, 물론 이제 업종 이런 것도 같이 봐야 되겠죠. 이러면서부터 여기 240선을 14,500원, 15,000원이라고 그러죠. 여기서 돌파해 갖고 그게 23년도 1월 달이죠. 지금 한 1년 반 사이에 15,000원짜리가 15만원 갔죠. 15만원 갔을 거예요. 그쵸? 15만원. 한 10배 정도 상승을 한 겁니다. 뭐 기간이 길죠. 어차피 대세 상승이라는 게 뭐 쉬운 게 아니죠. 10배라는 게. 그 다음에 한 종목을 더 볼까요? 세명전기라는 종목입니다. 이건 지금 아직 된 건 아니에요. 근데 이게 지금 계속 하락을 하고 있었잖아요. 그쵸? 계속 하락을 하고 있었어요. 계속 하락을 하고 있었는데 240선을 못 넘다가 지금 240선 돌파를 했죠. 돌파를 하면서 이게 평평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지금 이게 과열 상태입니다. 과열 상태인데 세명전기는 지금 매수 타점을 한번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 세명전기가 뭐냐면 전선 관련주로 엮인 거예요. 이게 옛날에는 철도 관련주도 엮이고 여러 가지가 이게 사업이 돼 있습니다. 세명전기가. 근데 이 종목은 그래서 이게 대세 상승해서 지금 우리가 전선주들이 딴 것들이 다 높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가온전선을 갖고 가기도 하고 재령전기도 지금 임시방편으로 없는 분들 들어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이 이제 회사도 괜찮아요. 회사도 괜찮아요. 물론 이제 작년도에 영업 실적이 조금 부진하긴 했어요. 그래도 수익은 계속 났고 부채 비율 좋고, 보세요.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부채 비율은 11%고요. 뭐 유보율 뭐 거의 880%, 영업이익은 뭐 계속해서 나고 있어요. 뭐 크게 나지는 않지만요.
그래서 이제 이런 종목이 그 대세 상승, 이게 송배전선, 그렇죠? 송배전선. 이게 전선 관련주죠. 이게 왜 철도 관련주로 했냐면 옛날에 이제 전철용 금구리를 철도공사에 지하철공사에 납품한다 해서 철도 관련주로도 해서 이게 남북경협주 때 또 굉장히 쌩쌩 달리기도 했어요. 고속철도 뭐 이런 데도 가기도 하죠. 근데 지금 이제 전선 관련주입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작년도 실적이 좀 안 좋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 리포트를 찾아보는데 리포트는 나오지 않는데 올해부터 실적이 좀 좋아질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런 차트의 모양새로 봤을 때. 그래서 요 가능성 좀 보고 세명전기 한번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솔루션, 이것도 이제 그 가능성을 좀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어차피 지금 이것도 데이터 센터라는 게 대세잖아요. 그렇죠? 데이터 센터라는 게 대세입니다. 데이터 센터가 대세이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계속 하락을 했어요. 계속. 그렇죠? 근데 이거 뭐 계속 하락하기 때문에 좀 평평해서 최근에 하락을 하다가 다시 평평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매수 타점을 한번 지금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이미 뭐 간 사례를 보면요. 우리 지금 갖고 있는 것 중에 바이넥스, 이게 하락하고 있었죠. 그렇죠? 계속 하락하고 있었습니다. 하락하고 있다가 어떻게 됐어요? 여기 돌파하고 좀 평평해졌죠? 오히려 여기서 이제 끝에서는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평평해지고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보시겠죠? 여기 보이시기만 평평해졌다가 상승하고 있지 않습니까? 계속 보이시죠? 여기 하락했던 거. 여기 계속 240선이 하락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하락했어요. 하락했다가 이렇게 해서 지금 돌파가 되면서 지금 평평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조금 더 갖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해가 되셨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한 종목 더 볼까요? 우리 갖고 있는 것 중에서 HB솔루션, 이게 보세요. 여기 하락했죠? 계속요. 계속 하락했습니다. 그렇죠? 계속 23년도까지 하락을 하다가, 그러니까 하락했을 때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240선 추세가 내려올 때는요, 보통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다시 내려옵니다. 그렇죠? 그러다가 어디서? 여기서부터 좀 평평해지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평평해질 때부터 올라타고 나서, 요때가 지금 3,750원이에요. 우리가 그때 뭐 매도 타점에 좀 애매합니다. 여기서 평평해지면서 계속 이제 우상향을 하고 있잖아요. 매도 타점을 놓쳤죠. 한번 매도 타점을 우리가 계속 좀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한 번 더 떨어지기도 했어요. 여기요. 그렇죠? 한번 여기 이제 크게 하락을 시켰어요. 이거는 뭐 저희들끼리 의도적으로 한 건데, 어쨌든 240선이 여기서 꺾이지 않고 계속 가면서 우리 이미 매도 타점을 놓쳤죠. 내렸다가 지금 요 밑에서 다시 이제 240선을 다시 올라탔죠. 이게 240선. 그러니까 240선이 이 종목 올라타면 크게 가요. 여기 올라탔을 때 어떻게 해요? 크게 갔죠. 여기도 올라탔으니까 전고점 이상 돌파 가능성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올라탔을 때 어떻게 돼요? 여기서 올라탔을 때도 6,000원 갔어요. 그쵸? 여기서 3,300원에서요. 이 종목은 여기 내려올 때는 모르지만 여기 내려올 때는 모르겠죠. 내려올 때는 여기 잠깐 올라갔었죠. 돌파하고 나서 3,600원에서 한 4,300원 잠깐 갔지만 이 평평해지고 나서부터는 물론 장난은 치지만 일단 올라타면 굉장히 많이 가죠. 그렇죠? 여기서 있다 평평해진다면 올라타고 나서, 평평해진다면 올라타고 나서, 그쵸? 한 3,800원짜리가 한 6,200원 갔었고, 그쵸? 6,200원 갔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장난치느라고 해서 3,800원까지 떨어뜨렸다가 다시 8,000원까지 올렸었죠. 요 타임 우리가 지금 애매해갖고 놓쳤는데 요게 여기서 지지를 못하고 이제 밀렸죠. 근데 결국은 뭐 지금 다시 올라탔어요. 다시 올라타면 이거는 상당히 가더라. 예, 성격상. 그리고 이 종목은 지금 뭐 세계 최초 이런 타이틀에 있는 반도체 장비가 아직 이제 본격적으로 거래가 안 되고 있어요. 이게 되면 상당히 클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한 종목 더 보겠습니다. 한 종목 더. 램테크놀로지 보고 있는데요. 물론 뭐 이 종목 다 어느 확률이니까 우리가 대응은 다 해야 되는 겁니다. 대응은 반드시. 계속 하락하고 있었죠. 계속 하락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240선 전 돌파를 못한다 했었죠. 여기 계속 하락하면서요. 이 하락하면서 어떻게 돼서 240선 돌파를 못했죠. 하락하면서 못했습니다. 그렇죠? 또 여기 하락하면서 240선 돌파를 했었죠. 했었는데 하락, 이 기울기가 하락이니까 바로 내려왔죠. 그렇죠? 아까 뭐 HB솔루션 같은 건 기울기가 평평해졌는데도 내려오기도 하니까요. 근데 그렇게 내려왔던 건 바로 반등이 나오죠. 근데 이제 이렇게 하락, 이렇게 기울기가 내려와 있을 때는 바로 반등이 잘 안 나와요. 근데 어떤 램테크놀로지는 계속해서 이렇게 반등을 주다가 여기서부터는 좀 평평해졌죠? 눈에 보이시기에도 조금 평평해졌습니다. 그래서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완전히 평평해진 건 아니죠. 큰 상승은 못 주고 다시 240선 요 부분 다시 이탈을 하면서 내려왔어요. 내려와서 계속 다시 못 넘고 240선을 다시 계속 내려와서 못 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기울기는 다시 평평해지는 거에서 다시 좀 꺾였어요. 꺾였는데 그렇죠? 내리막이죠. 내리막. 내리막인데 여기 지금 다시 240선을 오래간만에 거래량도 좀 터지고 돌파를 했고요. 돌파를 했고요. 계속 돌파를 못했는데 돌파를 못했죠. 돌파를 못했어요. 근데 돌파를 했고 240선, 이게 제가 지금 뭐 돋보기로 보는 건 아닌데 좀 평평해지고 있구나를 저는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지금 잡고 있는 건데 물론 대응해야 돼요. 근데 그래서 요게 지금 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이제 이 종목이 더기나 또 유리기판이라는 게 뭐 사람들은 뜬금없는 소리다 뭐다 뭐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분들이 더 뜬금없을 수도 있어요. 240선이 아니라 유리기판이 어차피 지금 이 전선이 가잖아요. 전선이 가고 구리가 간다는 거 뭐예요? 어차피 AI가 대세라고 보는 거고요. 물론 이제 반도체가 무슨 뭐 지금 엔비디아도 폭락이 나오고 그러긴 했지만 AI라는 새로운 수요 때문에 이제 간단 말이에요. 가면은 그것 때문에 어차피 제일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예요? 이 AI 반도체를 만드는데 결국 전력 소비거든요. 그 전력 소비 때문에 지금 전선주들이 가잖아요. 전선주들이 가고 거기에 덩달아 구리주들 가고 그래서 이게 대세라고 보는 거죠. 그 다음에 물론 테마이기도 해요. 뭐 4월달 좀 가고 5월달에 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타이밍은 좀 봐야 되겠고요. 그렇지만 테마 전체적인 어떤 그 테마이기도 하지만 대세라고 보는 것들이고요. 전선도 마찬가지로 쉴 수도 있죠. 조정도 주고. 하지만 대세는 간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유리기판도 거기에 맞게끔 테마지만 이것도 결국은 유리기판을 해서 이 반도체를 생산한다는 게 뭐예요? 결국 이것도 전기를 절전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쪽에 냉각, GST 뭐 이런 것들, 냉각, 그 전선, 유리기판 이런 것들이 뭐냐면 바이오, AI 바이오가 대세인데 AI 바이오주들이 가다가 이제 식상도 했죠. 시장은 자꾸 새로운 걸 찾는 거니까요. 근데 어차피 미래의 대세다 이래서 물론 조정을 줄 수는 있지만 그 유리기판도 이제 하나의 그 전선처럼 갈 가능성이 크다. 이미 많이 갔고요. 대장주들은. 안 간 종목들 이제 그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램테크놀로지도 이제 그런 면에서 요거를 잡은 겁니다. 잡아서 조금 이제 상황은 봐야 돼요. 근데 이 종목은 뭐 갈 가능성, 뭐 최소한 전고점 한번 근처는 다시 가지 않겠나 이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 이게 갑자기 또 종목 설명까지 됐는데요. 지금 좀 조금 아쉬운 거는 좀 여기 빨리 돌파를 해야 돼요. 박스 돌파를 해갖고 빨리 박스 돌파가 돼갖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 6,200원 정도에 안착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 저점이 더 이상 내려오지 않고 6,200원 정도 안착을 해줘야 돼요. 근데 이제 좀 뭐 반도체 때문에 걱정하시는 거니까 이건 뭐 우리 종목이니까 얘기를 할게요. 이게 보세요. 주봉 보시면 거래량이 여기 이만큼 나왔잖아요. 그쵸? 거래량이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 거래량 여기 나온 걸 여기서 먹고 요거 먹고 도망갔을까요? 여기 거래량이 나왔었는데 여기 고점이 여기 7,000원, 7,000 여기 얼마예요? 7,070원이었는데 여기 7,470원. 요 고점으로만 보면 한 400원. 평균으로 보면 얼마예요? 평균으로 보면 여기 한 5,400원. 요거 평균으로 보면 한 6,300원. 600원, 한 10% 먹고 빠지려고 요 거래량을 터뜨렸을까요? 이 역사적 굉장히 큰 거래량이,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여기 거래량이 빠졌어요. 지난주. 빠졌는데 거래량이 없었죠. 거래량이 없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한 주를 더 조정할지 바로 다음 주에 갈지, 이건 지금 엔비디아 때문에 좀 봐야 되겠지만 간다라고 보는 거죠. 이 거래량이 얼마나 하다 보니까 이게 공부가 아니라 이제 종목 설명이 되는데 위에 공부는 충분히 드렸고요. 이 거래량이라는 게 이 고점에서, 이렇게 고점에서 얘네들이 팔아먹을 때 거래량 빼놓고는요. 그쵸? 고점에서 팔아먹을 때 거래량 빼놓고는 지금 22년부터 해서 22, 23년, 22년 반 만에 최고 거래량이 터진 겁니다. 이게 2년 반 만에. 그쵸? 주봉 단위로 보시더라도 2년 반 만에 최고 거래량이 터진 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일봉 단위로 본다 그러면은 여기 고점에서 털어먹은 거 있죠. 고점에서 털어먹은 거 빼고는 일봉 단위로 본다 그러면 어디냐면요. 여기가 대강 언제냐면은 21년 12월부터요. 그러니까 뭐 거의 지금 2년 반, 2년 반 정도를 밀리고 있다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여기 지금. 여기서 2년 반 밀렸던 게 지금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이거 역배열이에요. 물론 역배열이라는 게 어려움이 있어요. 정배열보다. 근데 가리라고 보는 거죠. 그쵸? 이 최저점도 찍었고요. 뭐 지금 여기 240선 눈에 보이시잖아요. 이게 계속 하락을 하고 있었어요. 계속 하락이잖아요. 하락하다가 여기서 완전히 펴지진 않았지만 평평해지고 있죠. 여기서 한 번만 더 고점이 나와버리면, 물론 이 240일 동안의 평균이라 이게 한 번에 확 펴지진 않겠지만 차츰차츰 펴질 가능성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상입니다.